아, 제가 오랜만에 클래시를 찍어보네요. 아, 제가 드디어 아레나 7 왔습니다. 와, 여기 아레나 7까지 오는데 많은 데가 있었거든요. 일단 첫 번째로, 이대 벌써 유행 지났죠. 아, 제가 페카 그 배티시가 1초 돼서 이걸 써봤는데 좀 좋았어요. 지금은 쓰레기죠. 그 다음은 2대 베트남 삼총사. 이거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데 뭐 굉장히 좋아요. 굉장히. 이걸로 트로피 몇 가지 올렸더라. 아, 여기가 아니고. 아, 2200점까지 올렸어요. 그 다음으로 라바 있는 데 썼죠. 그리고 제가 크라운 상자, 크라운 상자 까다 보니까 인드가 떴어요. 인드. 아, 저노래도 좋은데 왜 하필 인드냐. 아, 이거 다 모았어. 아, 정말. 아, 짜증나. 짜증나. 그리고 WS 드래프트 소드 생겼는데 한번 이것도 해보죠. 제가 자주 쓰는 이 조합으로 말이죠. 한번 가보죠. Let's go. 이거 요 정도만 받아 이득인데. <coughs> 아, 그리고 제가 몸 상태 별로. 로잘바? 번개. 번개. 육사이버 가져와서. 얼정. 그 다음 가벼운 게 떴습니다. 상대보다 카드 다 골랐고요. 아, 로켓! 일단, 닌 로자. 아, 로켓! 로켓으로 많이 아, 못 잡았다! 안 돼! 아! 아! 일단 다트고 고블린. 일단, 아, 제가 로자 좀 써봤는데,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. 별로 안 좋아. 야! 로자 다시! 나가! 야! 나 얼굴 저기 나왔었네. 로켓을 한 대 써주고, 아! 괜찮아요. 엘바키스 갑니다.
오, 마녀를 막아주네요. 감전. 따. 아. 역시 너프대 엘바는 좀 약해. 감전, 아, 나 번개. 마녀 제압해주고. 가운데 로자. 지하철 사정을 기억해볼게요. 방어를 막자. 방어요. 아, 나 공격을 막자. 방어하고. 배도 잡아주고. 아! 타워 깨졌어! 발암플레이 죄송합니다. 번개로 잡아주고. 아! 아, 피다! 오, 다행이다. 잡았다. 다행히. 다행히. 이제, 자, 엘바를 갑니다. 엘바 갑니다. 수동. 좀 때려줄게. 그렇죠. 좋아요. 뭐야, 파스 왜 이렇게 아파? 로자 가. 로자 가고. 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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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 다트 고블린이, 파스 한 방에 잡아주네. <coughs> 자, 이때, 로켓으로 일단 타워 딜 누적해주고, 엘바로 일단 막고, 해군, 오고, 오! 화살 실수했어요. 이거 가능성 있겠네요. 그렇죠. 아, 한 방이 아니었구나. 아, 이거 막아야 된다. 이거, 배드 아파, 배드 아파. 아! 됐어. 엘바 막아주고, 로켓만 날리고 끝이거든요. 야, 첫 판은 가볍게 클리어했습니다. 이겼습니다. 아, 간단하지도 않은데. 아, 이거 골드 한 개만, 이것만 받고 끝낼게요. 아무튼 제가 쓰는 배틀 총사 보여드릴게요. 다음 판 광고지. 이건 얼음 마법사지. 파스, 파스, 파스. 아, 고민된다. 아, 그냥 프린세스가 나, 프린세스가. <coughs> 전설 3장! 아, 전설이. 자주 뜨네.
오, 광부 독대기네. 좋아요, 이거. 빠르게 딜 넣어준다. 좀 못한데, 대충, 이런 건 할 수 있을걸요. 할 수 있는 정도. 아, 벌론 막을 게 없다. 아, 폭탄을 잘못 떴어. 어머. 빵, 빵, 빵. 광부 갑니다. 아, 아파 죽겠네. 아, 진짜 아파. 이거 막아야 돼. 마우스 아파, 마우스 아파. 독 설치. 빵! 참았었다. 참, 아, 아파라. 오, 에바. 좋아. 아, 죽었다. 가자. 에반 양손잡이인가? 일단 타워 깼고요. 빠르게. 얼마나 막아주고, 다운, 다운. 자, 벌론 피했습니다. 근데 라바가 문제죠. 라바. Princess 꺼내줍니다. 아, 타워 깨졌네요. 너무 슬프다. 안 깨졌네. 아, 근데 깨지겠네. 뭐, 아니구나. 안 깨졌네? 그러면, 딴, 엘바 갑니다. 광부 엘바. 아, Princess! 있었구나. 몰랐네. 좋아요. 자. 자. 막아주기만 해라. 광부 갑니다. 오! 오! 에바 때리고. 오, 좋아요. 에바 딜 많이 넣는다. 그렇죠. 다 얻겠습니다. <coughs> 라바 유인해주고요. 일단, 드래프트 조절. 너무 좋아요. 일단 타워 깨졌는데, 말 피니시로 끝냈다는 뜻으로 광부. 자, 두 번째 판도 깔끔하게 클리어했네요. 아, 이겼다. 이제 골드 4,000개 받아야지. 예.
와우, 상급이. 자, 이제 제가 쓰는 덱을 보여주죠. 베틀렘 총사. 가죠. 이거 70으로 있는데. <coughs> 첫 패부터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이 패는 어딨어. 걱정마, 걱정마, 걱정마. 페로, 인페가 잡아줄 거야. 호그? 뭐야, 뭔 조합이야? 일단, 배틀렘. 상대 앨리스 많이 빠질 것 같아요. 배틀을 갑니다. 헐자! 아, 돌진! 오, 안 막네? 오, 이제야 막네요. 상대방이 인터넷 속도가 느린가? 아무튼 그것도 예상해보면 괜찮겠죠. 프린스? 뭔 덱이야? 뭐시여? 뭐시여, 이게? 이게 뭐시여? 나 깜짝 놀랐는데. 뭔 덱이요? 모르겠네. 상대 이거 바스 파이어 빰빰빰빰. 자, 타워 깨고. 오. 벌루까지도 잡아줬네요. 아, 역시 인페는 아주 그냥. 아, 근데 배틀렘은 타고 있겠네. 이제 삼총사 꺼내봐야겠지. 뭐 fireball 날라오면은 망하죠. 하자, 우리에겐 배틀렘 있죠. 근데 스펠 없는 것 같아요. 분노밖에 없나? 오, 만든다. 오, 삼총사 때린다. 오, 좋아요. 오, 상대 잠수인가? 아니면 트로피 낮추려고 일부러 저런 거지로? 됐다! 아무튼 이 덱 굉장히 좋아요. 굉장히. 실버선이야. 별론데. 자, 상자할까. 아레나 6, 뭐야. 왜 이렇게 늘지? 아레나 6 상자 왜 이렇게 두 개가 있지? 빨리 가서 지금. 자, 오늘 방송 여기까지. 재밌게 봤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죠. 안녕.